한국항공우주 카이입니다. 재무제, 재무제표 대비 삼만 원이면 적당하다고 했는데요. 이미 이 가격대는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좀 더 그 확장을 해서 그 목표가를 정하면 대략 오만 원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기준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투자 의견은 매수고요. 목표가는 사만 팔천 원에서 육만 사천 원 사이입니다. 연봉 하락이고요. 월봉도 하락입니다. 주봉도 하락이고요. 일봉도 하락입니다. 이렇게 봉차트는 모두 하락하고 있습니다. 선 차트의 그 기준선이 있는데 전 저점을 그 전 저점의 오일선이죠. 오일선을 그 지지한 선을 보여주고 있는데 큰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 플로우 차트인데요. 강한 하락 추세입니다. 자, 제삼 거래일 내내 저점 패턴을 보였으나 하락 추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삼 거래일 보면 대부분 이제 두 개는 누운 직사각형, 하나는 정사각형입니다. 저점이나 고점에서 이런 패턴이 나타나면 보통 상승이나 하락 전환, 추세 전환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서는 추세 전환이 없었습니다. 그대로 미끄러내렸죠. 매물대는 그 반등 시 최대 저항선 역할을 하는데 여기서는 삼만 오천 정도가 그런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역시 계곡선인데요. 상승 전환 매수 초기 위치 있다고 한, 제가 적어놓긴 했는데 사실 그 차트를 분석해 보면 이것은 아직까지 매도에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피엔에프 하락이고요. 삼선 전환도 하락입니다. 스윙도 하락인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 오른쪽 하단에 보면 추세선이 훼손되어 있습니다. 의미가 좀 변했죠. 이걸 더 살펴보기 위해서 가기를 보면 예, 카기 차트를 보면 예, 파동만 마지막 파동만 상승의 무게를 실어, 실어 주었다라고 했죠. 이건 이제 상승 전환할 것이다라는 얘기인데 저번에, 아니, 제가 종종 쓰는 말로 한 마리 제비가 여름을 가져오진 않는다. 즉 하나의 파동 하나의 그 훼손으로 잠시 훼손했던 것으로 어, 하락 추세를 벗어나서 상승세로 벌어, 상승세로 전환할 것이다 라는 것은 좀 이제 과장됐다고 해야 되나요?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렌코 차트를 보면 하락 추세인데 마지막 파동이 하락하며 상승 시도 시그널을 무의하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카기 차트에서 설명드렸던 것과 똑같습니다. 분산도인데 이거 참 오 퍼센트 아래의 계좌만이 플러스인데 이건 그 <clears throat> 다른 말 바꾸면 대부분의 계좌가 마이너스로 물렸다는 것이죠. 네, 참 안타깝습니다. 지그재그를 보면 급등락이 고스란히 담겨, 담겨 있습니다. 현재는 급락입니다. 예, 급락이죠. 일목균형표인데요. 예, 전체를 보아도 역시 약세장입니다. 비비를 보면 하한선을 하회하는 급락입니다. 이 모든 급락, 급락이 삼 거래일인데 이게 무슨, 뭐 때문에 삼 거래일이냐? 바로 T-X사업 때문에 그러죠. T-X사업 그 낙찰을 받지 못했습니다. 예. Envelope 차트인데요. 하한선을 크게 하락하는 주가입니다. 역시 비비에서처럼 envelope에도 하한선을 저 밑에 하락, 하회하고 있습니다. Parabolic 사인데요. 분명한 하락 추세인데 에이디엑스 하락한 탓에 추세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급락을 보면 분명히 하락이죠. 근데 parabolic 사이에서는 아직까지 예, 그 신호가 없습니다. 에이디엑스 탓이죠. 예. 시고저 라인도 역시 급락이고요. 데마 엔엠에프아이인데 이 디엠에이와 엠에프아이가 동시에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추세적으로 하락이라는 거죠. 예, 지표로 확인한 겁니다. 자, 티이엠에이인데요. 아직 급락이 정확하게 잡히지 않아서 약한 하락세가 전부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물 차트인데요. 역시 이것도 차트선, 그물 차트 아래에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급락입니다. 예, 이것도 엠에프아이처럼 어, 하락세를 확인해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비, 오비브이도 하락이고요.
엠에이씨디와 알에스아이를 보면 급락하는 모양과 지표 시그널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뭐 굳이, 굳이 설명이 없어. 딱 보면 다 아시잖아요. 딱 보니까 뭐 엠에이씨디 녹색, 아니 파란색, 그리고 알에스아이는 매도 사인 다 나와 있죠. 볼 것 없이 급락입니다. 이격도인데요. 매수 시그널입니다. 과매도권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과매도권이라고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과매도권에서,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지하 일 층 밑에 지하 이 층, 지하 이 층 밑에 지하 삼 층 있게 말합니다. 그래서 매수 시그널이라고 과매, 과매도권이라고 들어가시면 큰일 납니다. 진짜 더 물립니다. 개인이 샀고 기관 외국인은 팔았습니다. 공매도 더 하락하나 했는데 패턴이 자, 벌써 자리 잡는 모양입니다. 예, 여기서 그 공매도가 많았죠. 예. 그것도 그 저점에서 공매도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건 공매도하는 세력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종합주가지수와의 싱크가 됐는데 일치함이 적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관련이 없죠. 상관관계가 없습니다. 삼전의 엠에이씨디의 마지막인데요. 동시 하락이고요. 이건 하락 추세입니다. 예, 정리하겠습니다. 거의 모든 차트, 특수 차트 보조 지표들이 과매도권이고 하락 추세입니다. 추가 매도세가 잠잠해지지 않고 있지만 차트상 시월 이일 종가 삼만 삼천이백오십 원 정도가 지지선입니다. 이게 제 그 선차트에서 별로 의미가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가 시월 이일 종가 삼만 삼천이백오십 원은 제가 보기에 큰 의미가 없습니다. 뭐 이제 더, 더 떨어지면 떨어졌지 오르기는 좀 어렵지 않나 싶은데요. 아, 그게 계속될 건 아니, 아닙니다. 그 곧 반등하긴 할 건데 글쎄요. 어느 정도에서 반등하게 될지 그건 좀 봐야 되겠죠. 미국의 T-X APT사업 프로그램에서는 탈락, 이것이 최근 급락의 원인입니다. 하지만 케이원, 티오십, 에프에이오십, 수리온, 위성제작, 케이에프엑스 등의 수출, 매출 가능성이 상존하고 있습니다. 투자 의견은 보류고요. 목표가는 오만 원입니다. 제가 투자 의견을 보류라고 한 이유는 뭐냐면, 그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아라 라는 게 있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무릎에 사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꼭 그 바닥에서 사야겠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어디쯤에서 무릎이 될 것인가, 그러니까 반등을 확인하고 들어가자 이거죠. 반등을 확인하고 들어가자. 그래서 보류라고 투자 의견을 냈습니다. 매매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의 몫임을 알려드립니다. 으쌰! 양질의 콘텐츠 제작을 위해 여러분들의 구독이 필요합니다. 응원해주세요. 구독. 네, 지금까지 성공하다 였습니다.
내가 꼭 찾아낼게. 내가 널 알아볼게. 네가 있는 곳 꼭 알아볼게. 내가.